아, 시민아, 내가 진짜 미안해. 내가 진짜 미안한데 뭐 때문에 화났는지 얘기해줘야 내가 알 거 아니야.
오빤 내 얘기 귀담아 듣겠다, 변하는 모습 보여주겠다, 비교 안 하겠다 하면서 사귀는 10년 동안 바뀐 거 있어?
내가 옛날에 너 직장 얘기한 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? 불안하게 그렇게 회사 다닐 바에야 내가 먹여 살려줄 테니까 집에서 살림이나 하라는 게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?
봐! 오빠는 아직도 고칠 생각이 없지.
아, 네, 부장님.
홀로 씨, 이사 관련 건 때문에 그러는데 장과장이라는 사람 알지?
장 과장이요?
장과장 평소에 어떤가? 내가 잘 몰라서.
아, 이거 굉장히 그 자기 주장이 강하고 이 다른 사람들 얘기를 듣지 않는 그 예를 들면 그 독불장군 같은 그런 스타일이라 그러더라고요. 네.
그래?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.
아, 그리고 그 소문으로는 이 여자 관계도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일하는데 지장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. 네네네.
그래? 그런 친구를 우리 부서에 둘 수는 없지. 역시 이들이 정보력이 대단해. 응?
아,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래. 출근해서 보자고.
네, 네, 들어가십시오.
응?
네.
오빠, 장 과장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말씀드린 거 맞아?
응? 너나 몰라? 나는 이 팩트만 얘기하는 사람이야. 팩트만.
팩트?
어.
무슨 팩트? 아니, 그 사람의 업무 능력이나 이런 건 얘기도 안 해놓고 무슨 팩트?
자기가 이 사회생활을 잘 몰라서 하는 말인데 사회생활을.
오빠, 대화는 존중과 배려가 기본이야.
아, 어디가?
뭐야, 여기 한강 아니야? 오빠, 지금 뭐 하는 거야?
내가 뭐?
아, 어디냐고 지금.
집이야. 왜?
내가 이래서 오빠랑 대화하기 싫은 거야. 어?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길길이 날뛰고 극단적인 메시지로 이상한 생각이 나게 만들잖아.
그래야 네가 나랑 대화해주니까.
오빠, 나랑 했던 약속 잊은 거야?
나는 민희를 위해 존재하며 민희의 믿음은 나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. 내가 왜 그랬을까? 다른 사람 험담이나 하고 같은 실수 계속 반복하고.
이름이?
시민입니다.
언론입니다.
딱 보아하니 시민이 언론을 못 믿네. 언론이 잘못을 알아도 고치기 힘들고 시민과 언론이 사이가 점점 나빠지고 대화도 없어. 맞지? 어디 무슨 고민이 있어서 왔는지 한번 뽑아볼까? 시민이 안정적인 관계를 원하지만 계속되는 불신에 흔들리네. 둘 사이에 신뢰가 없어.
그래서 찾아온 거긴 한데.
아니, 저한테도 좋은 점이 있긴 있는데 맨날 화만 내니까 솔직히 힘들어요. 아니 솔직히 가끔씩 가다 칭찬도 해주고 그래야 저도 힘이 날 거 아닙니까?
오빠가 얼마나 잘못을 많이 했으면 내가 이러겠냐? 나도 오빠 믿고 응원해주고 싶어. 아, 그러니까 좀 믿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달라고!
자, 자! 싸우지들 말고. 시민! 너 언론 없이 살 수 있어?
아니요. 당연히 안 되죠. 시민은 언론이 꼭 필요해요.
언론! 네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야?
저 언론이 존재하는 이유는 시민입니다.
너희가 희망이 없는 게 아니야. 분명 관계가 좋아질 수 있어. 어떻게 좋아질 수 있는지 한번 해보자. 자, 이거 한번 뽑아봐. 아니다. 둘이 같이 뽑아. 답이 나왔구나. <laughs>